네, 안녕하세요. 행복한뜨개방입니다. 오늘은 어, 먼저 제가 모자를 지지햇 모자를 한 몇 개 떴었거든요. 뜨면서 어, 그거는 이제 주문해서 받아서 뜨는 거라 도안대로 떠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음, 혹 제가 조금 원하지 않는 스타일이어도 그냥 뜨잖아요. 근데 뜨다 보니까 조금 요건 바뀌었으면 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모자 하나를 예, 변형을 해서 한번 떠봤어요. 그래서 요거를 도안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이 실은 예전에 제가 그냥 있던 실이라 요즘은 없는 실이더라고요. 그래서 있는 실로, 그래서 있는 실 코튼탑 실로 바늘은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두 개를 가지고 예, 변형한 요 스타일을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설명을 일단 드리고 뜨실 수 있는 분은 설명만 가지고 그냥 바로 뜨시면 되고요. 좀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같이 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챙이 이게 접히는 두 겹이기 때문에 처음에 코수를 어, 저는 이렇게 단계로 늘렸어요. 네, 네, 보시면은 음, 늘릴 때 늘, 한 번 늘리고 두 단 뜨고 한 번 늘리고 두 단 뜨고, 그러니까 세 단에 한 번 간격으로 원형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늘려주고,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니까 코 잡고 한 단 뜬 다음에 늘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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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늘리기를 다섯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래서 코수가 처음에 백십 코 만들었다가 늘이 마지막에는 백육십 코 늘려서 요 맨 제일 많은 요 부분이 백육십 코가 돼요. 백육십 코 된 걸 가지고 요 끄트머리를 어, 그 지지햇 같은 경우는 겉뜨기 같은 무늬 라인 한 잔인데 저는 요렇게 바늘 비우기 모양으로 접히는 부분을 좀 바꿔봤어요. 그래서 한 코 뜨고 두 코 같이 뜨고 바늘 비우기하고, 그래서 그 모양으로 한 번 한 다음에 무늬하고 세 단 뜬 다음에 줄이기. 줄이기 때는 라인을 모양으로 만들어서 두 단에 한 번 줄이는 걸로. 그러니까 요 간격은 이 등분이 열, 열 등분이거든요. 열 군데. 그래서 그걸 가지고 두 코 같이 뜨고 간격, 간격해서 쭉 해서 줄여서 코수 똑같이 백십 코 나오면 길이, 이 뒷판하고 길이 맞춰서 뜨신 다음에 같이 겹뜨기를 하면 돼요.
그 처음에 코 잡을 때 풀어내는 코를 잡거든요. 그러니까 남의 실로 한 단을 코를 잡고 코 잡는 건 다른 실로 하고, 그 다음에 뜨는 거는 내 본판 몸실로 해서 이렇게 풀어낼 거를 백십 코 만들고 본실로 한 단 뜬 다음에 이때 원형으로 되죠. 그 다음에 늘리기 열한 코 뜨고 늘리고 해서 열 군데 늘리기 되고 두 단 뜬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을 반복해서 백육십 코 될 때까지. 챙을 더 넓게 하고 싶으시면 더 해도 되고, 넓은 거보다는 짧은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힘이 없어서 대바늘이라 좀 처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음, 무늬뜨기, 그 다음에 요거 무늬뜨기, 자, 한 코 뜨고 두 코 줄이고 바늘 비우기 해서 이렇게 쪼불 이렇게 이렇게 꼬 쪼불쪼불 아, 쪼불쪼불 <laughs> 이렇게 되는 무늬를 한 다음에 여기가 접는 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반대편 올라와서 이 밑으로 들어가는 거 먼저 뜬 게, 그 다음에 줄이기 한 게 위로 올라오고 둘이 같이 겹뜨기, 겹뜨기 하고, 그 다음에 쭉 메이아스 기장. 요 기장은 뭐 팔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뭐 원하시는 길이만큼 뜨면 되겠더라고요. 지금 제가 여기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된 것 같아요, 저는. 그 다음에는 요 위는 오 등분 이렇게 됐어요. 위는 오 등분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등분 해서 각각 삼각형 줄이기로 오른코 줄이기, 왼코 줄이기, 바로 시작해서 오른코 줄이기, 왼코 줄이기 이렇게 해서 쭉 줄여서 위에 코수가 딱 요 줄이기 코수만큼만, 그러니까 열 코, 열 코만 남으면 뭉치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뜨는 거 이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남의 실로 바늘 사 밀리미터 가지고 남의 실로 백십 코를 만들면 돼요. 몸판실은 나중에 한 코 풀어낼 거기 때문에 풀어낼 실로 겹뜨기를 해야 돼서, 그러니까는 남의 실을 가지고 일단은 백, 잘 보이는 실이 좋은데요. 색깔 네, 티가 좀 잘 나는 실로 남은 실을 가지고 일단은 얘로 백십 코를 일반 코로 좀 느슨하게 그냥 막 잡아도 돼요. 얘는 편하게 풀릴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백십 코를 일단 만들고 원형으로 뜨는 거 한번 갈게요.
네, 이렇게 해서 백십 코 잡았어요. 그래서 오십오, 오십오 코 반을 지금 여기 반을 나눴어요. 바늘, 어, 저는 이 바늘 두 개로 사용을 하니까 일단은 코 잡을 때는 하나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앞에, 앞에 오, 오십오, 오십오 해놓은 거를 바늘 나눈 상태에서 여기 처음에 일 번부터 뜰게요. 다른 바늘로 시작을 해서 여기다가 실을 이제는 본인 실로, 내가 뜨고자 하는 실로 안 빠질 정도만 남기고 일단 실 정리해야 되니까 그냥 겉뜨기 그냥 떠주시면 돼요. 한 단을 그냥 코수대로 해서 여기는 끝에 코는 붙잡고 쭉 한 단 뜨고, 지금 코 잡은 실은 나중에 풀어버릴 거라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이게 여기 이 코와 나중에 겹, 반 접어서 겹뜨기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한 단 쭉 뜨고 연결하는 부분에서 넘어갈게요. 그래서 바늘 이쪽 바늘 쓰고 반바늘 쓰는 거, 원형 뜨는 걸로 이렇게 해서 바늘 한쪽 오십오 코 떴죠. 그럼 반대편 떠야 돼요. 이제는 여기 껴있는 이 바늘로, 껴있는 바늘로 그냥 쭉 이렇게 가져다가 연결해서 끝까지 다 뜨고, 여기서 연결할 때 꼬이지 않게 쫙 잡아가면서 할게요. 여기를 한 단 더 쭉 반대편까지 이렇게 뜨시면 돼요. 연결하는 부분에서는 조금 당겨서 벌어지지 않게끔 그래서 뜨고 넘어갈게요. 네, 끝까지 다 했어요. 그러면 바늘 쭉 놓고 여기를 이렇게 나란히 놓은 상태에서 쪼르륵 안 꼬여야 돼요. 얘가 아, 방향이 이렇게 돼서 아이 꼬였네요. 이렇게 지금 떠야 할 거를 앞에다 놓고 쭉 일렬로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뒤도 이렇게 나란히 쭉 맞춰 놓고 실을 정확하게 갖고 와야 되니까 이렇게 놓고 자기 바늘끼리 바늘 두 개죠. 앞에 자기 떠, 떠야 하는 바늘을 쭉 끝을 당겨서 앞으로 갖고 오시고, 얘가 한두 단만 요거 꼬이는 거 신경 안 쓰시면 그냥 보이니까 쉬운데, 처음에는 이게 잘못되면 얘가 꼬여버려서 메비우스 띠가 돼버려요. 그러면 풀어야 되는 상황이 생기죠. 그래서 이렇게 나란히 잘 확인하시고 여기다 놓고 네, 이렇게 해서 뜨시면 돼요. 그래서 한 단을 더 뜨시고 쭉 그래서 쭉 도안을 볼까요? 제가 여기서 바로 어, 아 여기서 바로 늘렸네요. 그러면 한 단 지금 여기 떴으니까 이 상태에서 늘려야 돼요. 그러면 백십 코니까 열한 코를 뜨고 늘리기 하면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맞나? 둘, 넷, 여섯, 여덟, 아홉이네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그래서 여기서 늘리, 늘리실 방법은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저는 이렇게 밑에서 얘를 가지고 이걸, 이거 뜬 거를 빼지 말고 뒤로 껴서 해도 되고, 요 밑에서 이 실을 가져다가 꼬아서 뜨셔도 되고, 방법은 편한 걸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바늘, 지금 그 도안에도 그렇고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음, 마지막 코를 빠, 빼지 않은 상태에서 뒤로 찔러서 그래서 이렇게 늘리시면 돼요. 그래서 열한 코 뜨고 한 번 늘리고 열한 코 뜨고 한 번 늘리고 한 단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뜨고 늘린 거 빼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하나 됐죠? 그럼 여기서 열한 번째 된 애를 다시 끼고 뒤로 들어가서 앞에서 뒤로 들어가서 다시 끼고 한번 늘려주고, 그리고 또 열한 코 뜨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어우, 그냥 막 가네요. 네. 그래서 여기서도 열한 번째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번 여기를 다시 끼고 뒤로 들어가서 떠주면은 한 코가 늘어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 요 방법으로 한번 늘린 다음에 두 단을 그냥 뜨시고 그 다음에 또 늘리고 두 단, 늘리고 두 단 해서 백육십 코 될 때까지 늘으시면 돼요. 제가 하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챙 늘리는 부분 다 떴어요. 다 떠서 지금 이 부분에 이제 무늬뜨기로 해서 여기 접히는 부분 요거 한 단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코수가 계산을 하면 백육십 코잖아요. 근데 무늬뜨기가 세 코가 한 무늬예요. 그래서 하나가 모자라는 거는 그냥 무늬 없이 마지막 코 하나, 문, 어, 마지막 코가 세 코로 무늬가 돼야 되는데 두 코로 무늬가 되게끔. 그러니까 하나 뜨고 두 개 같이 뜨고 바늘 비우기인데 뒤에 맨 마지막 거는 그냥 두 개 같이 뜨고 바늘 비우기로 이렇게 한 코를 없애는 걸로 그래서 맞춰서 예, 코수 조절해 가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챙 됐고 이제 한번 지금 챙이 조금 좁은 듯 해요. 먼저 뜬 모자하고 비교했을 때 조금 짧은 듯 하긴 한데 그냥 도안대로 해서 한번 비교해 보기 위해서 챙은 같은 사이즈로 그냥 이렇게 단수대로 그냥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무늬뜨기를 일단 시작해 볼게요. 그래서 아 그리고 요거를 지금 도안을 착각하실 수 있는 부분이 지금 제가 여기 삼 번에 분산코 늘리기 하고 열한 코 뜨고 늘리기 반복을 해서 열 코 늘어난다고 했는데 요번 단에는 요렇게 열한 코 뜨고 늘리면 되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여기 삼, 사 번 같이 한다고 했던 요거는 어, 그 다음에는 이게 한 코에서 열한 코에서 열두 코로 늘어나고 그 다음 또 두 단 뜬다면 열세 코, 열네 코, 열다섯 코로 늘어나야죠. 그렇지 않으면은 어, 코수가 이상하게 늘어나니까. 그래서 늘리는 코수 늘어난 위치에서 늘어나기 때문에 요렇게 이 라인이 늘어난 거에서 늘어나고 늘어난 거 늘어난 거 이렇게 쭉 라인이 서요. 여기도. 그래서 요렇게 하셔야지 계속 열한 코 하고 늘리면 이거 이렇게 이상하게 되니까 그거 해석을 그렇게 표시를 다시 했어요. 제가 혹시나 헷갈리실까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무늬 할게요. 그러면 한 코는 그냥 뜨고 그 다음에 두 코 같이 뜨고 그 다음에 바늘 비우기. 두 코 같이 떴으면 바늘 비우기가 따라와요. 코수 변화가 없으니까 하나 뜨고 두 코 같이 뜨고 바늘 비우기, 한 코 뜨고 두 코 같이 뜨고 바늘 비우기, 한 코 뜨고 두 코 같이 뜨고 바늘 비우기. 이걸 쭉 같이 해주세요. 그럼 마지막에 코가 아마 이렇게 바늘 비우기 했는데 두 코만 남을 거예요. 그때 다시 보여드릴게요. 하나 뜨고 두 개 같이 뜨고 바늘 비우기. 네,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서 뒤에 두 코, 아, 바늘 비우기 하고 뒤에 한 코 남아서 얘를 그냥 하나 같이 떠 뜨면 끝. 그래서 코수 맞추시면 되고요. 그냥 없어지는 대로 무늬는 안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다음에 이제는 음, 여기서 세 단을 그냥 메리야스로 돌아주세요. 줄이기 늘리기 없이 세 단을 일단 뜨기는 걸로 바늘 밀기 하고, 어, 네 단 돼 있네요. 세 단이 아니고, 예, 네 단을 뜰게요. 그래서 네 단 뜨고 그 다음 줄이기, 줄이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무늬 뜨기, 챙 접히는 부분, 바늘 비우기, 두 코, 오른 왼코 줄이기, 겉뜨기 하나 해서 요거를 이렇게 겉뜨기 하나 안 하셔도 돼요. 그냥 계속 바늘 비우기 두 개 같이 뜨기, 바늘 비우기 두 개 같이 이게 더 자주자주 생기겠죠. 아니면 요게 좀 너무 잦은 게 싫다 그러면 멀리 멀리 해서 계산하셔서 더 조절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접힐 거고, 이제 반대편 쪽으로 이제 여기를 또 맞춰야, 길이를 맞춰야 돼서 이번에 줄이기는 그냥 왼코 줄이기로 하는데, 어, 지금 간격이 우리가 열여섯 코 될 때까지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열네 코 뜨고 열다섯, 열여섯을 같이 그렇게 해서 또 열 군데를 반대로 이렇게 라인이 쓰게끔 줄이는 거예요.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여기 두 개 같이 떠서 이렇게 라인. 그래서 이거를 다섯 번 하면, 예, 거꾸로 보여드렸네요. 이렇게, 이렇게 봐야 돼요. 여기서 떴고 이제 두 개 같이 뜨는 거를 간격 열 군데 두 코 같이 같이 두 단에 한 번씩 열다섯 번을 하면 여기 코수가 처음하고 똑같아져요. 그럼 요 위는 반 접었을 때 같이 붙일 수 있는 길이만큼을 딱 맞추시면 돼요. 지금 그렇게 해서 지금 여기 줄이는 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백육십 코가 됐으니까 그거를 열 군데로 나누면 열여섯 코, 열여섯 코가 한 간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열네 코 뜨고 두 코를 같이 뜨는 걸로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요번 한 단은 열네 코 뜨고 두 개 같이, 그 다음 단은 그냥 돌고 두 단에 한 번씩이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열세 코 하고 두 코 같이, 이런 식으로 줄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쭉 뜨시고 열네 코를 뜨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네 코 뜨고, 그러면 여기 늘린 코 나오죠? 바늘 비우기에서 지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코수가 안 맞, 아, 이게 무늬 뜨기 때문에 밀렸구나. 응, 맞네요. 여기 바늘 비기 여기 두 개 같이. 그 다음에 다시 또 열네 코 뜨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하고 또 두 개 같이 코수 확인. 여기가 줄인 거고, 여기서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네 코 한 다음에 열다섯, 열여섯을 같이 이렇게 해서 요번 한 단 줄이고 그 다음 한 바퀴 그냥 뜨고, 그 다음에는 열셋, 열넷을 같이 뜨는 걸로. 그러니까 줄인 애가 뒤에 있는 애가 앞에 있는 애하고 같이 줄여드려요. 그래서 라인이 이렇게 쓰면서 두 단에 한 번씩 다섯 번 줄인 다음에 연결하는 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떴어요. 줄이기 다섯 번 하고 어, 길이 맞춰서 저는 한 세 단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길이 맞춰서 두 개가 길이가 같아지면 반 접었을 때 똑같은 길이가 나오면 이제 겹뜨기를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 처음 시작하는 데부터 이렇게 잡고 하는데, 이거를 뜰 때 어떻게 하냐면 지금 바늘을 이렇게 뜨는 건 방법은 똑같은데 이렇게 반 접었죠. 안쪽으로 먼저 뜬 거를 안쪽으로, 그러니까 별도 실 색깔 있는 이 부분을 안쪽으로 놓으시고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 바늘, 그러니까 왼손에 있는 바늘에 여기에 있는 남의 실 사이에 있는 내 실이 있어요. 첫 번째 거부터 해서 이렇게 같이 잡아주세요. 이렇게 껴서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여기 사이사이에 내 거 실 밑에 이렇게 있는 거 다른 실 사이에 내 거 있는 첫 번째 거부터 귀 끼고 같이 뜨시면 돼요. 이렇게 뜨고 그 다음도 순서대로 그 다음 거 이렇게 끼고 같이 이렇게 해서 끼고 같이 뜨고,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숫자 맞아야 돼요. 밀리시면은 잘못되니까, 우니까 울기도 하고 코수가 안 맞으니까 순서대로 쫙 보시면서 왼바늘로 끼고 두 개를 같이 뜨기, 이쪽도 이렇게 순서대로 쫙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지금 조금 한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순서대로 같이 뜨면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같이 붙었어요. 그러면 이제 요 실, 배색 실 했던 거, 남의 실 별도로 실 잡았던 애들을 이렇게 끊으면, 네, 이렇게 끊어버리면 여기가 깔끔하게 된 거죠. 그래서 쭉 끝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순서대로 사이에 있는 실 잡고 같이 떠주고, 이걸 풀어낼 실이기 때문에 다른 바늘에 얘를 다 일일이 낀 다음에 실 풀어내고 그 다음에 또 같이 겹뜨고 이래도 되는데 번거로우니까 그냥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붙잡고 떠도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같이 뜨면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코하고 이쪽 코하고 같이 떠야 되니까 하나씩 순서대로 바늘에 잡고 뜨고, 또 다음 거 순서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잡고 같이 뜨고, 또 아래에서 위로 붙잡고 같이 뜨고. 처음에 코 만들 때는 조금 실 이러고 여유 느슨하게 해서 좀 잡기 편하게끔 순서대로 보면은 요 안쪽에 요 코를 쪼르르 잡는 거죠. 그러니까는 핑크색 사이에 있는 회색 실을 딱 잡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잡은 다음에 실 정리 싹 하시고요. 이제는 이제 아무 무늬 없이 팔 센티미터에서 구, 십 센티미터, 뭐 길게 뜨시면 더 길게 원하는 길이만큼 쭉 떠오시면 돼요. 거기까지 넘어가고 그 이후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고 있습니다. 쭉 이거 끊어서 빼버리면 깔끔하게 나와요. 네, 이렇게 해서 다 떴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챙 됐고, 그 다음에 합쳐서 여기 길이점, 요 머리 둘레 십 센티미터 정도 떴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뒤, 위, 위에 줄이기, 줄이기가 예, 요렇게 다섯 등분 해서 어, 스물두 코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 이를 같이 뜨고, 여기는 같이 뜨는 게 아니라 거꾸로죠. 여기는 오른코 줄이기, 왼코 줄이기를 해서 숫자는 이렇게 썼는데 여기가 이, 일, 이가 되고 모양은 이게 바뀌었네요. 그래서 요걸 반복해서 다섯 등분으로 해서 만들면 돼요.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첫 번째 코하고 두 번째 코는 엎어 씌우기. 그러니까는 오른코 줄이기로 한 코 빼고 두 코 빼고 이걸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같이 뜨시면 오른코 줄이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떴으니까 요 사이에는 열여덟 코가 있어요. 셋, 넷 쉬면 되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제가 이걸 세 개부터 쉬었으니까 열, 스물을 쉬면 돼요. 하나, 둘 줄인 것까지 포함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그 다음에 스물하나, 스물둘을 같이 백십 코니까 그거를 다섯으로 나누면 스물두 코씩 이렇게 해서 또 하면 돼요. 요거 하나 삼각형, 그 다음 다시 바로 여기서 오른코 줄이기 두 개 같이 뜨고 또 여기도 열여덟 코, 열여덟 코로 시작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열여덟. 한 다음에 또 두 개 같이 이렇게 해서 같은 방법으로 해서 다섯 군데를 다 줄인 다음에 한 단은 줄이기 없이 그냥 뜨고요. 그 다음 단에는 또 줄이고 요 안에 숫자가 줄면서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다섯 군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등분해서 오른코 줄이기, 왼코 줄이기, 다시 오른코 줄이기, 왼코 줄이기 해서 다 줄인 다음에 맨 위에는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코, 열 코만 남으면 그거를 또로록 뭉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모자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제가 사진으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